10년 전에 홍태는 지금이랑 똑같네. <laughs>
Shoulder spin
우와.
one hand pop에서 air flare로.
와, 그걸 올렸어. 와, 씨. 진짜 한치의 오차 없는. 우와.
오,
어우, 나왔다.
와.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쥬스
TV. 오늘 영상은 2012년도 있었던 이 한국의 전설적인 대회죠. 바로 이 R16 한국 예선전에서 이 대한민국의 진조 크루 vs 갬블러 크루의 예선전 battle을 준비를 했습니다.
R16 예선전 맞아?
이거는 뭐 거의 뭐 세계대회 결승전의 수준이라고 할 수 있죠.
진조 갬블러, 뭐 이름만 들어도 이미
근데 예선전이죠. 세계대회를 가기 위한 예선전.
와, 그런 말들이 있잖아. 또 비보이들 중에서는 한국 대회에서는 그냥 세계 대회 수준.
그러죠. 그죠. 한국 대회 우승한 팀이 이제 세계대회 우승한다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진짜 한국의 비보이 수준은 굉장히 세계 최고의 수준이죠.
우승하게 되는 탑급 최정상.
탑급. 그 세계 대회를 가기 위한 예선전이니까 굉장히 두 팀 다 이제 빡세게 할 거란 말이에요.
당시에 R16이 또 이 세계 메이저 대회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여기 우승했으면 세계대회 우승했다, 뭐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또 이 R16만의 또 시스템이 또 있어요.
바로 이 아워 시스템이라는 이 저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또 5가지 카테고리를 각자 보잖아, 심사위원이.
점수가 바로 나오니까 이걸 또 염두에서 보시면 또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각 팀의 어떤 점이 좀 좋았느냐, 이 부분 또 이해하시면은 배틀 보시는데 조금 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뛰어난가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진조 vs 갬블러, 갬블러 vs 진조 크루,
한번 보러 가봅시다.
Let's go!
Go! 두 명 더 있어요. 자, 먼저 나온 진조 크루. 바로 점수표가 위에 뜨죠.
진조 코리아
진조 크루의 수장 스킴입니다.
비보이 스킴. 와, 10년 전.
에너지가 굉장히 이때는 좋습니다. 10년 전이니까.
아니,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10년이 지났네.
진짜 진조 크루는 이 execution, 완벽함이 좋기로 진짜 유명한 팀이죠.
실수 없는.
실수죠. 자, 1라운드 4점, 4점, 3점, 2점, 3점이 나왔습니다. execution이 2점이 나오다니. 조금, 예.
의아하네.
Shoulder spin!
와, 완전 꼬셨다.
갬블러스 크루.
계속 move를 이어갑니다. 푸드워크.
또 이 battle하면서 또 저 다섯 가지를 염두하면서 하는 게 사실 쉽지 않지.
그죠? 배틀 전에 뭐 준비를 해서 하는 거겠죠.
아,
자, 4점, 3점, 4점, 4점, 4점 나와서 3대1로 세 종목을 이겨서 첫 라운드는 갬블러가 가져갔습니다. 자, F인가요?
홍텐 아니야?
홍텐입니다.
아, 비보이 홍텐. 우와. 10년 전에 홍텐은 지금이랑 똑같네. <laughs>
똑같네요.
나이를 안 먹는 비보이 홍텐. 우와. 홍텐이 또 여러 가지 카테고리에서 높은 점수를 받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Threading move 연결. 1000개 레파토리.
와, 5점, 3점, 4점.
4점, 4점, 5점, 3점, 4점입니다. 아, 이게 execution이 아니고 다이나믹.
오, 다이나믹이구나.
자, 비보이 브루스리.
오,
모자가 벗겨졌는데 저걸 잡을까? 아, 잘 피해서 음악을 beat killing.
체어, 시그니처.
저희 친구가 여행을 하면서 또 진짜 여유가 생겨서, 이때는 물론 여행을 하기 전이지만 여유가 점점 생기고 있는 비보이 브루스리.
한국 와서 아직 못 만났지?
만났어요, 촬영할 때.
아, 만났어?
네. 바로 또 미국으로 떠났죠. 자, 비보이 베로. 자, 점수가 1점, 3점, 5점, 3점, 3점.
아, battle machine. 5점, 3점, 3점.
Musicality를 1점을 줬어요. 너무한 거 아닌가? 음악 잘 들었는데. 자, 모자 루틴.
Signature move.
자, windmill, no hand windmill.
No hand windmill, UFO,
와, windmill에서 UFO로. UFO.
비행 접시.
미확인 비행물체.
아, 베로 잘했다.
자,
와, 점수 엄청 높게 나왔네.
갬블러스 크루.
비보이 식,
비보이 식.
또 이 연체 move, flexible한 move들.
엄청난, 와, windmill barrel을 다리를 잡고 하는 거는 진짜 이분이 유일합니다.
와, 와,
엄청 유연해요.
와, 거의 스프링인데 완전히.
Freeze.
오, beat killing 하면서 우와, 오, 바로 치고 나오는 비보이 FE 시그니처 세트 보여주면서 등장했습니다.
오. 오, 오, 비보이 FE. 아, 이때는 FE 그리고 홍텐이 다 진주에 있었네요.
다시 역방향.
추월, 추월. 오. 오. 아, signature move였는데.
하하.
우와, 저기서 air flare로 이번 특이한 연결. 오, 한 바퀴.
와, 오.
우와. 로켓 또 이때는, 아, 원래 갬블러지. 상대팀 와서 쓰는
옥토퍼스.
옥토퍼스. 진조크루는 진짜 이 각자 다른 move를 하지만 스타일이 굉장히 하나인 듯한 그런 굉장히 단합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뮤지컬리티가 점수가 되게 짜요, 그죠?
와.
1점을 줍니다, 계속.
바로 치고 나오는.
3점, 3점, 4점, 4점, 3점. 자, 비보이 디엔드.
와, 디엔드 power move.
파워의 전설. 자, one hand pop에서, air flare로.
와, 이걸 올렸어. 와, 씨. 말도 안 되는 건데.
말도 안 되는 스킬을 보여주는 디엔드 signature move가 정말 많죠.
와. 이 세계의 power move 레벨을 끌어올린 장본인이죠. 진조크루 이제 루틴 시작합니다. 진조크루 루틴 맛집으로 유명하죠.
엄청난 루틴의 대가들.
와,
와.
진짜 한치의 오차 없는. 우와.
오.
백스핀에서 와. 이 당시에는 이제 진조의 지금 쇼다운에 나왔던 친구들은 안 보이네. 완전히 원년 멤버들로.
그러네요.
비보이 스킴,
이때 소마랑 카지노랑은 안 들어왔을 땐가? 아니면 연습생으로 있을 땐가? 안 보이네요.
갬블러. 와.
와, 루틴으로 받아치는 갬블러스 크루. 오.
역시 루틴 and 루틴. 오.
식? 식! 로켓과 식의 루틴.
계속 이어집니다. 오.
하, 번을.
비보이 제스티,
아, 다시 코맨더.
비보이 브루스리.
우와.
우와, 갬블러도 루틴이 엄청납니다.
우와.
오,
비보이 킹소, 이 울산 시티를 대표하는 비보이 킹소. 오.
오이야.
와, 다들 팔팔하네.
10년 전이니까요.
와. 후브어. 번을.
오, 오, 음악에 딱딱 맞춰서
아, 이 musicality 점수 높게 나왔네.
musicality가 5점이 나왔습니다.
5점이 나왔어요.
그래서 음악을 저렇게 맞춰줘야 된다라는 심사위원회 심사.
아, 베로 사이드 스핀. 와, 꽂혔다.
꽂혔다. 딱 맞춰서 다같이.
우와. 오. 비보이 홍텐.
오케이.
홍텐 freeze.
근데 지금 진저쿨에 윙이 있나요?
윙이 안 보이는데?
안 보이죠? 이때 심사위원이었나요? 윙이 같이
아, 그랬을 수도 있겠다.
참가를 안 했네요. 홍텐의 솔로.
10년 전이지만 지금이랑 같은 에너지.
같은 에너지.
비보이 홍텐. 와, 시그니처 스핀까지. 루틴으로 나옵니다. 갬블러스 크루.
로켓. 와!
꽂혔다. 아, 계속 루틴 이어갑니다.
엄청난 스킬 계속 루틴 이어갑니다.
브루스리. 와, 잘 꽂네. 이날 날이었네.
그러네요. 저걸 할 줄 몰랐네. 오, 그러고 보니까 이 갬블러에도 kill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지 않아요? Kill.
Kill 안 보이네. 디엔드가 대신 power move의 역할을. 오, 와.
오, 막 맞춰서. 오.
오, 나왔다.
와, 킬인가요?
예, 비보이 킬.
킬이네요. 킬이 섞입니다.
킬 하러 나왔네. 와.
와, 이렇게 꽂았는데 엄청납니다. 테크닉.
와.
난리 나는 테크닉을 보여주는 비보이 킬.
오, 약간 마무리가.
아, 마무리.
마지막 한 번씩 비보이 플래타.
비보이 플라타.
지금 또 MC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비보이죠.
오오오.
펑키맨. 와, 마지막 라운드. 갬블러 크루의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아, 비보이 러쉬. 무브만 봐도 이제는 알아요. 러쉬는 자기의 시그니처.
아대 차고 나온 거 보면 알 것 같아. 이 팔꿈치 아대.
팔꿈치 보호를 해줘야 되니까.
자, 백스핀에서 다리 잡고,
아, 살짝 실수. Execution 점수가 좀 낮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오, two 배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와.
배틀 굉장히 불타오르는 battle이었어요. 아, 진짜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이게 showdown에서도 결승전이 이제 그 진조 crew와 갬블러 crew였어요.
갬블러. 재밌게 잘 봤습니다. 저희 쥬스TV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쥬스티비.